안녕하세요, 브라더스 팩토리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RTX 3080 탑재된 최고사양급 게임용 컴퓨터 한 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RTX 3080이 탑재된 최고사양급 게임용 컴퓨터 준비해왔습니다. 일단 해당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저희가 굉장히 많이 현재 출고되고 있는 사양이고, 뭐 물론 똑같이도 있고 조금 구성을 달리해서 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굉장히 지금 주문 폭주라는 말이 어울릴 만큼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고 계십니다. 다만 이제 RTX 3080이 요즘 이슈가 많죠. 뭐 재고 수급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슈도 있었는데, 지금도 조금씩 뭐 일주일에 한 몇 개 정도 이렇게 찔끔찔끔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좀 속이 타는 상황인데, 어쨌든 네, 오늘 저희가 한번 소개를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일단 해당 의뢰인께서 그 게임, 그냥 단순히 뭐 게임을 하나만 특정해서 하는 게 아니라 뭐 스팀 게임 뭐 위주로 하시면서 뭐 배그도 하시고 위주로 이렇게 진행하시는데, 웬만한 옵션을, 그래픽 옵션을 최상으로 끌어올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이 게임 이외의 작업, 영상 편집 작업을 새로 시작하셔서 뭐 4K 영상 편집도 좀 잘 되는 그런 사양을 좀 희망하셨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좀 성능이 좋은 시스템 하나를 구축해서 좀 오래 쓰면서 여러 가지 뭐 안 되는 거 없이 다목적으로 좀 썼으면 좋겠다, 이런 희망사항을 전해주셨는데요. 일단 저희 포인트는 오늘 하나로 정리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3개 정도인데 세 가지를 묶어서 성능, 확실한 성능입니다. 그러니까 확실한 성능과 퍼포먼스를 이렇게 뿜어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어떻게 구성되는지 지금부터 함께 파츠 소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CPU입니다. CPU는 인텔 코어 i9, i9입니다. i9 10850K 커맨레이크 어벤져스 에디션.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i9, 코드명 i9 들어가면 10코어 20thread 기본이죠. 그리고 기본 clock수가 3.6GHz에 최대 boost clock 시 5.2GHz를 지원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게임 성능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뭐 인텔 제품 워낙 뭐 게임 성능 훌륭하죠. 네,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뭐 작업, 코어랑 thread 수가 많다 보니까 뭐 멀티태스킹도 뛰어나면서 뭐 이것저것 작업, 편집 작업이라든가 그래픽 작업 이런 거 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인기가 높은 CPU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뭐 가격대가 굉장히 요즘에 뭐 환율 대비해서 좀 안정화가 되었다 이런 평가도 듣고 뭐 좋은 평가를 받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i7, i5 하위 등급은 있지만 그래도 i9 정도면 최고 사양급이란 타이틀에 걸맞는 그런 CPU가 아닐까 싶습니다. CPU 조정은 뭐 사용자에 따라 조금씩 가능하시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네, 인텔 코어 i9 10850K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메인보드입니다. 메인보드, 마더보드라고도 하죠. 자, 메인보드로 선택된 제품은 에이수스사의 터프 게이밍 Z490- 플러스 제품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뒤에 뭐 붙는 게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laughs> 워낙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자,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규격이 ATX입니다. 그러니까 big board라고 하죠. 네, 규격이 big board 규격이고요. 그냥 저희가 그 i7, i9 급으로 구성할 때 가장 무난하게 선택지로 이렇게 제안드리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에이수스사 제품답게 굉장히 내구성 훌륭하고, 그리고 안정성도 뛰어난 편이고요. 그리고 전원부 구성도 굉장히 탄탄하게 잘 되어 있고, 메모리는 최대 128기가를 지원하고 SATA3나 뭐 이런 그 USB 3.1 이런 기본적인 그 기능들은 다 베이스로 깔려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판매를 해본 결과 뭐 한두 대 판매해서가 아니라 여러 대 판매한 데이터를 수집해본 결과 만족도가 메인보드 좋네요 라고 하시는 분은 사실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왜 메인보드로 인한 오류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블루 스크린이 뜬다거나 여러 가지 기타적인 오류, 뭐 오디오가 잘 안 나온다거나 인터넷 연결이 끊긴다든가 이런 오류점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네, 그런 점에서 아까 앞서 말씀드린 안정성, 내구성 뛰어난 제품이다. 그리고 i7, i9급 호환하는 데 있어서 충분히 좋은 메인보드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수스의 터프 Z40 플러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시스템의 저장장치입니다. 저장장치로 선택된 제품은 삼성전자 970 에보 플러스 M.2 NVMe 1테라 SSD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일단 해당 의뢰인께서 SSD는 기본 권장 용량이 500기가보다는 1테라로 구성해서 좀 넉넉하게 뭐 별도의 하드디스크 없이 사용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1테라 선택이 되었는데, 기본 그 읽기 쓰기 속도가 각각 3500ms, 3300ms, 그 일반적으로 저희가 권장드렸던 500기가 SSD 기억하십니까? 웨스턴 디지털, 뭐 마이크론 이런 제품들 보통 읽기 쓰기 속도가 560, 520 뭐 이런 식입니다. 근데 이제 얘는 3500, 3300이다 보니까 뭐 그만큼 뭐 6배 정도 수치인데 체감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굳이 뭐 효과가 없다 이런 분들도 계세요, 간혹. 그렇지만 일단 로딩 속도, 뭐 여러 가지 파일을 로딩한다거나 부팅 속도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속도 빠른 SSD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메모리 바로 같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메모리는 삼성전자 DDR4 64기가 PC4 25600, 그러니까 32기가 듀얼 채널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일단 메모리 같은 경우는 해당 의뢰인께서 32기가보다는 난 64기가로 꼭 하고 싶다, 네, 이렇게 의사를 굉장히 강하게 피력해 주셔서 그래서 저희가 뭐 그대로 진행을 도와드렸는데, 일단 요즘 추세가 32기가 메모리는 기본입니다. 네, 32기가 듀얼 채널 16기가 두 개로 해서 기본으로 구성하는 편인데, 그래도 그보다 높은 용량이자 clock수도 좀 더 높은 그런 메모리 제품으로 선택을 해드렸고, 일단 메모리 용량 높으면 높을수록 아무래도 뭐 작업을 할 때도 좀 더 쾌적함이 있을 수 있고, 특히 멀티태스킹 성능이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띄운다든가 뭐 창을 여러 개 띄운다든가 효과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는 64기가로 선택이 되었다. 자, 두 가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파츠를 할 수 있는 그래픽카드 EMTEC HV, EMTEC 제품이에요. 지포스 RTX 3080 블랙몬스터 OC D6X 10기가 제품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최대 boost clock 시 1860MHz를 지원하는 제품이고요. 사실 스펙 소개는 제가 따로 안 하겠습니다. 이거 뭐 3080 뭐 굳이 뭐 표현할 게 없어요. 그냥 좋습니다. 네, 뭐 무조건 좋다 이렇게 뭐 제가 뭐 쉽게 얘기해서 빨아제끼는 그런 제품은 그렇게는 하고 싶지 않은데, 알려진 바와 같이 정말 많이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인기가 높고요. 성능 훌륭합니다. 이 금액 대비 이 금액으로 구성할 수 있었던 게 이전 세대에서 RTX 2080 슈퍼였는데 그보다 훨씬 좋은 성능입니다. 뭐 게임이면 게임, 작업이면 작업, 네, 자신있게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제품은 EM텍사에서 이제 출시됐다고 제가 아까 언급했는데, 블랙몬스터 뭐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 하는데, 뭐 일단 뭐 약간의 오버클럭도 되어 있는 제품이고 factory overclock이 되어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네, 이 제품 의뢰인께서도 굉장히 만족해 하실 그런 그래픽카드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power supply입니다. Power supply는 NZXT사의 C, 알파벳 C850 골드 80 플러스 골드 full modular 제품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아, 이거 발음하기 굉장히 어렵네요. <laughs> 네, 발음 잘못하면 욕이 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 제품은 저희가 한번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에도 역시 해당 제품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저소음 쿨링 팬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850W 정도면 해당 시스템 전부 운용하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power supply 850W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곧바로 이어서 쿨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쿨러, CPU 전용 쿨러 얘기하는 겁니다. CPU 전용 쿨러로는 NZXT사의 크라켄 시리즈 X73 제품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3열 라디에이터, 그러니까 120mm 3열, 네, 3열 라디에이터 방식의 수냉식 전용 쿨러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이 제품도 굉장히 퀄리티 있는 제품입니다. 뭐 NZXT사를 굉장히 좋아하는 매니아층이 따로 있을 정도로 뭐 이름난 브랜드죠. 뭐 파워 서플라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쿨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CPU가 10850K로 탑재가 되다 보니까 그 발열이나 이런 것들을 좀 제대로 제어해 줄 수 있는 그런 영향력 있는 확실한 제품을 저희가 권장드렸는데 해당 의뢰인께서도 굉장히 흡족해 하셨습니다. 네, 이 제품에 대한 리뷰나 평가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쿨러로 선택된 NZXT사의 X73, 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케이스입니다. 케이스는 브라보텍사의 가디언 1200M 타이탄 글래스 블랙 제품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규격은 빅타워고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사실 이 제품은 실제로 보시고 판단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왜냐? 일단 규격도 빅타워인데다가 큰데다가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이 훨씬 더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제작을 할 때, 저희가 조립을 할 때 약간 손이 많이 가긴 하는데 그래도 퀄리티 하나는 끝장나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금액대가 이제 10만원대, 10만원 초반대 구성이 되는데 사실 뭐 케이스에 투자하는 게 좀 아깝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고성능으로 이루어지는 확실한 제품이다 만큼 케이스도 좀 이 정도 제품으로 퀄리티 있게 구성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뭐 쿨링 팬 구성이라든가 전체적인 마감, 재질 괜찮습니다. 네, 자, 그럼 언박싱 통해서 케이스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완성된 모습과 시스템 총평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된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저희 브라더스에서 완벽한 형태로 제작을 완료하였습니다. 일단 시스템 테스트까지 모두 끝난 상태고요. 자, 일단 시스템 총평에 앞서서 케이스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케이스 브라보텍 가디언 1200M 블랙이라는 제품으로서 저희가 말씀드렸죠. 규격은 일반 미들 타워보다 좀 더 큰 빅 타워에 해당되고요. 전면부 쿨링 팬 2개, 200mm cooling fan 2개고요. 후면부 140mm 하나, 도합 3개의 쿨링 팬을 제공하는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이면서 화려함도 있고, 이렇게 쿨링 팬에 RGB 효과가 있다 보니 화려함도 있고, 그리고 확장성 끝내줍니다. 네, RTX 3080이 들어가고 나서도 이만큼의 공간이, 여유 공간이 있다는 건 정말 놀랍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물론 저희는 이제 매번 실제로 보다 보니 뭐 그냥 그저 그런 듯 생각되는데, 사용 중이신 분들께서 이제 의견 주신 내용 보면 와, 이렇게 큰 케이스 처음 본다 이런 의견 주셨고, 그리고 뭐 성능은 정말 만족스럽다. <laughs> 네, 뭐 기타 의견 많았습니다. 어쨌든 정말 10만원대 케이스 중에서 권장드릴 수 있는, 자신있게 권장드릴 수 있는 케이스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뭐 케이스는 개인의 취향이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라 생각됩니다. 자, 그럼 시스템 총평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시스템 총평 오늘 한 줄로 준비해봤고요. RTX 3080이 탑재된 시스템으로서 게임이면 게임, 작업이면 작업, 그 어떤 것을 하더라도 정말 신세계를 경험할 수준의 퍼포먼스를 지닌 확실한 최고사양급 컴퓨터다. 게임용, 작업용 컴퓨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오늘 영상의 주제는 게임용 컴퓨터였습니다. 그 해당 의뢰인께서 이제 게임을 목적으로 이제 주문을 하셨던 부분이고, 다만 이제 뭐 편집 작업이나 디자인 작업 이런 것도 병행해서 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부수적으로 설명을 덧붙여 봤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브라더스TV 항상 응원해주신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울러서 이 RTX 3080 관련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뭐 출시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헤아릴 수 없는 수준의 <laughs> 메시지와 연락을 받았는데, 저희가 좀 안타까운 점은 아직까지도 현재까지도 물량이 제대로 원활하게 풀리지 않아서 공급 자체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단 저희 같은 경우도 소량으로 이제 조금씩 입고 되다 보니까 이렇게 들어오는 제품에 따라서 이렇게 저희가 공급을 해드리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뭐 여기다 웃돈을 별도의 뭐 프리미엄 붙여서 이렇게 판매하지는 않습니다. 네, 이 점은 뭐 아시는 분들은 충분히 아실 거라 생각되고요. 그리고 이제 사용해 주신 분들 또한 굉장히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뭐 이 점에 있어서는 RTX 3080을 좀 확실히 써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고, 대신 뭐 그 상황에 따라 그때그때 좀 다를 수 있으니까 뭐 그때그때 다른 얘기는 그때 바로 진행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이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네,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무튼 뭐 궁금하신 점은 저희 상단의 카카오톡이나 저희 하단에 공식 문의처 적혀 있습니다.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제작 계획팀에서 빠르고 정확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희 브라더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새롭고 참신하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